하나님께서 우주를 성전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우주 성전에 미니어처 같은 모델하우스 같은 성전을 지구의 에덴 동산에 세우시고 첫 번째 제사장으로 아담을 세우셨습니다. 근데 그 아담은 본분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에덴 동산에 원죄를 남겨놓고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났습니다. 박승로 목사님은 군인들이, 군인들을 얘기할 때 그냥 사나이가 있고 진짜 사나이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목사님이 아니고 진짜 목사님이세요. 온갖 재주를 다 가지고 계시고 또 미주총회에서 육 년 동안 미주총회 살림을 다 하시면서 오대양 육대주를 바람처럼 다니면서 목회하셨던 분인데 하나님께서 이작교회로 임지를 옮겨 놓으셨어요. 팔 년 동안 아담은 원죄를 에덴 동산에 뿌리고 갔지만 그리고 쫓겨났지만 목사님은 원복을 이작도에 심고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추대를 받으셨습니다. 이거 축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명예 목사님으로 추대받으시는, 추대받으시는 목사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축하가 있습니다. 그게 은퇴에 대한 축하입니다. 은퇴는 영어로 retire라고 얘기를 하는데 많이 들으셨던 말이죠. Retire는 타이어를 갈아 끼고 한 번 더 달려본다 그런 뜻인데, 타이어는 자동차, 비행기 타이어지만 사람은 신발을 바꿔 신는 겁니다. 그래서 신발을 바꿔 신는데 전투화를 슬리퍼로 바꾸고 워커를 작업화로 슬리퍼로 바꾸고 운동화를 슬리퍼로 바꾸어 신는 것이 바로 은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전투와 싸울 때 신는 신, 작업할 때 신는 신, 운동할 때 신는 신, 그 신을 슬리퍼로 바꾸어 신고 나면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삶이 가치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혹시 좋은 집 얘기할 때, 비싼 집 얘기할 때 역세권이라는 말을 듣습니까? 숲세권이라는 말을 듣습니까? 스타벅스가 가까운 스세권이라는 말을 듣습니까? 온갖 시장이 가까운 몰세권이라는 말을 듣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세권보다 으뜸이 슬세권입니다. 슬리퍼 신고 다니는 그것이 슬세권인데 모든 인생의 가치가 은퇴하면서 높아집니다. 그런가 하면 이 슬리퍼를 신고 나면 안 보이던 게 보입니다. 혹시 시인 고은 씨의 그 꽃이라는 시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못 본 그 꽃, 그 꽃이라는 시지요. 목회할 때 열심으로 올라갈 때, 활동할 때, 그때 안 보이던 것이 은퇴하면 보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그 하이힐이 딱 낮춰지면서 낮은 사람이 보입니다. 약한 사람이 보입니다. 없는 사람이 보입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보입니다. 깊은 것이 보입니다. 영원히 보입니다. 삼청천이 보입니다. 제가 은퇴하고 사 년 살면서 이 눈이 열리는 것을 두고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은퇴를 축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추대받으시고 은퇴하시는 목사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축하합니다.